여기에 모래를 누가 많이 담나 하는 거야. 대결하는 거야. 시작! 예, 세한이, 빨리 해. 오, 후, 후. 야, 뭐하노, 마, 사나이, 마, 사나이. 빨리 담아야지, 빨리, 빨리. 사나이, 야, 뭐하노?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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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파는 거 봐봐. 자, 봐. 와, 와, 아, 세한이를 담아버려. 아, 아빠 담아줄게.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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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거기다 보려고? 거기다 보려고? 오, hey, hey man, 아빠 보라고. 나 봐봐. 아빠 봐봐. 와, 보라고. 아빠 철봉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서! 짜! 짜! 아! 아! 이런 걸 다 해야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걸 할 줄 알아야 돼, 사나이는. 사나이는 이런 거 할 줄 알아야 된다고. 봐봐. 괜찮아? 잠깐만, 너 신발 벗어봐. 오, 모래 다 들어갔네. 어? 사나이는 이런 거 할 줄 알아. 사나이 봐봐. 아빠 사나이 봐봐. 자, 사나이 이런 거 할 줄 알아야 돼. 서! 아! 어! 잡아, 잡아. 매달려. 매달려봐. 고! 우!
야야, 잡어. 잡어.
다시 잡아. 꼭 잡아. 꼭 잡아.
오!
나. 나. <laughs> 너는 나 그래, 아빠 잡아줄게. 나. <laughs> 이게 사나이 임마, 사나이. 그런 거 하지 말고 임마. 아빠 봐봐. 또 임마. 이거 보여줄게. 철봉 이렇게 매달리잖아. 어? 가잖아. 이렇게 가는 거야. 어? 맞지? 사나이 임마, 사나이. 계속 틀어, 다 틀어.